걸을 때 보면 여기도 흔들리고, 만약에 내가 밑에 뭘 하나 들었어요. 그러면 밑에도 흔들리겠죠. 같은 원리로 얘도 여기서 이렇게 흔들리면 지금 여기가 흔들리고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또 하나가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요렇게 움직이는 애를 이제 추시계라고 하잖아요. 진자 운동이라고 하잖아요. 요렇게 움직이는 애들의 특징이 뭐냐면, 내가 얘를 계속 빨리 움직인다 그래가지고 저 끝에 있는 애가 빨라지질 않아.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. 더 이상 더 많이 안 빨라져. 이렇게 움직이는데 내가 이 여기를 이렇게 빠르게 움직인다 그래가지고 이 밑에 애가 그렇게 많이 안 빨라지고 정확하게 때리기가 힘들어져요. 오히려 여기가 처음엔 이렇게 움직이다가 약간 속도를 늦추잖아요. 오히려 제가 이렇게 가요. 이렇게 가다가 속도를 늦추잖아요. 그러면 이 밑에 애가 더 빨라져요. 제가 이렇게 움직이는데 지금은 별로 그 시간차 없이 그냥 계속 이렇게 움직여요. 그러면 속도가 별 차이가 없어요. 이렇게 움직일 때는 이렇게 타이밍만 맞춰요. 타이밍. 속도가 빨라질 때는 오히려 위에 큰 애를 속도를 줄이잖아요. 속도를 줄였더니, 오히려 속도를 이렇게 줄였더니 밑에 애가 더 빨라져요. 이게 쌍절곤도 약간 비슷한 느낌이거든요. 뭔가 관절이 있는 애들은 내가 이걸 여기를 이렇게 빨리 움직인다 해서 이 밑에 있는 애가 빨라지는 게 아니거든요. 그렇죠? 그래서 오히려 이 위에 애는 조금 천천히 가다가 오히려 이렇게 멈춰. 여기는 멈춰. 그러면 이게 나중에 빨라져요. 끝에 애가 빨라지는 거야. 근데 내 느낌에는 오히려 빨라진다는 느낌이 없는 거지. 공 던질 때도 마찬가지인데, 공을 던지는데 몸을 빨리 돌린다고 해서 공을 멀리 보내는 게 아니라 몸을 가다가 뭔가 이렇게 멈칫하고 그 다음에 가야지 얘가 빨라지는 거지. 몸을 계속 빨리 움직이고 있을 때는 이 끝에 있는 애가 안 빨라진다. 이해되죠? 그래서 아마 축구의 킥도 마찬가지일 거예요. 축구 킥도 여기가 빨라진다고 그래서 이걸로 멀리 차는 게 절대 아니거든. 가다가 디뎌주는 순간, 이 디딘다라는 게 사람들이 설명할 때는 뭐 체중을 이동시킨다? 근데 저는 그렇게 안 보고 이거 속도 줄이는 거거든요. 내가 가다가 속도를 탁 줄이는 거야. 내가 몸을 전체로 움직이다가 속도를 줄여버리는 거죠. 속도를 오히려 줄이면 그 다음에 들어오는 애가 훨씬 쉽게 가속이 되거든요. 얘도 마찬가지야. 우리가 생각할 때는 우리가 힘이 있으니까 이거를 전체적으로 다 빠르게 가려고 해요. 다 빨리 가는 게 아니라, 더 빨리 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여기는 이렇게 천천히 가. 여기는 여기만 빨라지는 거예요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